스스로 배우는 교과 속 어휘 중학교 일 학년 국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오 비유와 상징 중 일 비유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교재 백삼십육 쪽입니다. 오늘 학습할 문제입니다. 다음 중 비유가 사용된 표현을 찾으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보기를 보시면 일은 시각적 심상, 이는 편리한 대중교통, 삼은 하얀 눈처럼 희고 깨끗한 솜사탕, 사 번은 사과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일. 이 중에서 비유가 사용된 표현은 무엇일까요? 우선 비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유란 어떤 현상이나 사물을 직접 설명하지 않고 다른 비슷한 현상이나 사물에 빗대어 설명하는 방법을 비유라고 합니다. 그리고 비유에는 은유와 직유가 있어요. 은유는 무엇은 무엇이다 라는 형식을 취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A는 B이다 의 형식이죠. 이때 A는 원관념을 얘기하고 B는 보조관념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내 마음은 호수요처럼 마음을 호수에 빗대어 표현하는 것이죠. 마음이 호수처럼 잔잔하고 고요하다는 의미로 마음을 호수에 빗대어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우리는 은유라고 얘기하고요. 직접 빗대어 표현하는 방법을 직유라고 하는데요. 원숭이처럼 나무를 잘 탄다 해서 나무를 잘 타는 것을 원숭이에 직접 빗대어 표현하는 경우이죠. 이때 무엇 무엇처럼 혹은 무엇 무엇 같이를 사용하여 표현합니다. 원숭이처럼 말이죠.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일 번 시각적 심상이라는 말에서 비유가 사용되지 않았죠. 시각적 심상은 앞에서 배운 것처럼 심상의 종류에 해당하는 일상의 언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번은 편리한 대중교통, 이것 역시 일상의 언어로 표현하고 있고요. 삼 번 하얀 눈처럼 희고 깨끗한 솜사탕은 깨끗한 솜사탕을 하얀 눈에 빗대어 표현하고 있군요. 솜사탕이 하얀 눈처럼 깨끗하다는 표현이죠.
무엇 무엇처럼이라는 말로 사용하고 있군요. 무엇 무엇처럼이라고 사용할 때 우리는 무엇이라고 한다 그랬습니까? 네, 맞아요. 직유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죠. 자, 사 번은 사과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일이라는 문장인데 일상의 언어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일이라는 언어이죠. 그럼 비유가 사용된 표현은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하얀 눈처럼 희고 깨끗한 솜사탕으로 직유가 사용된 삼 번이 정답이겠군요. 눈처럼, 예, 뭐뭐처럼이라는 사용을 했군요. 눈처럼 깨끗한 솜사탕. 솜사탕이 눈처럼 하얀 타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직유를 사용한 바로 삼 번이 정답이겠습니다.